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 자, 분양을 하다 보면 어, 자신만의 소신, 원칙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원칙을 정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그런 원칙이나 소신을 가지고서 저는 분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당연히 첫 번째는 하자 브리핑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손님에게 그 어떠한 순간, 어떠한 달콤한 유혹에도 저는 하자 브리핑을 지금껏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를 바꿔본 적도 없고, 어, 전화번호를 바꿔볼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것은 본인의 자존심 겸 분양을 하는 제가 이유이긴 합니다. 하자 브리핑 하지 않아도 팔 수 있습니다. 속이지 않아도 얼마든지 그 상품을 알맞게 설명해서 팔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팔아주겠다, 전매주겠다, 수익률을 속여서, 그 다음에 어떤 특정군을 속여서 팔지 않아도 분명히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절대 속여서는 안 됩니다. 주변에 그렇게 속여서 손쉽게 돈을 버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대부분 시간 지나서 보면 대부분 잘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남들을 절대 속여서 남들을 가슴 아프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나머지 몫은 고객들이 판단할 몫이지만 그 전에 보신이 지켜야 할 원칙에는 저는 분명히 이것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요. 자, 두 번째는 자, 일하는 시간에 다른 짓을 하지 말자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어, 비가 오거나 눈이 오면, 예전에는 제가 이십 년 전에 분양할 때만 해도 막걸리 집을 간다든지 피씨방이 처음 나와서 그때도 간다든지 아니면 당구장을 간다든지 남자들끼리는 뭐 핑계 대는 거죠. 아, 오늘 비가 오니까 영은 영은 못해. 아, 야, 심심한데 뭐 막걸리 한 잔 먹고 그냥 퇴근하자. 아, 이렇게 동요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걸 거꾸로 뒤집어보면 비가 오는데 눈이 오는데 방문할 고객이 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 악천후에도 부동산을 보러 온다는 건 계약 확률이 높은 고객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할 때는 일만 해야 됩니다. 예전에는 어, 차 뺏기도 하고 뭐 굉장히 그런 게 많았습니다. 삐끼 종류가. 그때는 삐끼를 할 때가 주로였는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어, 상업용 시설을 분양할 때 있으니까 그때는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저는 우산을 쓰든지 뭘 하든지 비옷을 입든지 항상 일했습니다. 왜냐면 그때 되면 경쟁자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확률은 높고, 어, 그래서 비 오거나 눈 올 때 계약 쓴 경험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할 때 이런 리듬이 있는데 그 리듬이 일할 때 일하지 않으면 깨진다는 겁니다. 물론 하루 이틀은 잘 모릅니다. 근데 이, 삼, 사 일 지나면 알게 되죠. 그래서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아, 일을 안 하는 게 하루 지나면 본인이 알고, 이틀 지나면 주변 사람이 알고, 삼 일 지나면 고객이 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하는 리듬을 깨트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 나갈 때 벌어야 되는, 분양하는 사람들은 어, 수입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벌 수 있을 때 벌어놨다가 일정하게 써야 됩니다. 아, 그, 그 다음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자, 남자들 같은 경우에 돈이 그렇게 하다 보면 돈이 들어옵니다. 어, 돈이 들어오는데 그 돈을 쓸 때도 저는 잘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본인들이 그 돈 아껴서 부동산을 사거나 이렇게 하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술로 날리는 경우, 게임으로 날리는 경우, 날린다는 표현은요, 돈만 날리는 건 저는 날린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시간을 날리는 경우도 저는 돈과 똑같이 개념을 생각합니다. 어, 쓸데없는 곳에 시간을 날려서는 안 됩니다. 그게 곧 돈을 날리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또 중독성 게임을 한다든지 이런 걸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나와서도 중독성 게임을 하는 분들이 요즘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게임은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영업하는데 큰 도움, 아니 도움 자체가 되질 않습니다. 지금까지 보면요. 그래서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중독성 게임이라든지 시간을 낭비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자, 네 번째인가요? 자, 그 다음 여자가 나오는 술집이라든지 이런 데를 가서는 안 됩니다. 술 같은 것도 중독이라 했죠. 여자가 나오는 술집을 가시는 분들도 중독입니다. 갔던 분이 또 가고 또 갔던 분이 또 갑니다. 이거는 생활 패턴을 망가뜨리게 되어 있고요. 이런 데 가는 시간대가 자체가 보통 새벽 때 갑니다. 아, 술 일 차 먹자 이 차로 바로 가지 않습니다. 에, 이 차에서 삼 차 뭐 이때 가는 거죠. 그러면 시간대가 보면 새벽 시간대입니다. 그렇게 술을 마시고서 그 다음날 일이 됩니까? 안 됩니다. 뭐 철인입니까? 아, 이것도 보면 중독입니다. 그래서 일하는 시간에 딴짓하지 말고 일, 일이 끝나는 시간 외에도 해서는 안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바로 중독성 게임, 그 다음에 여자가 나오는 술집 같은 중독성, 그 다음에 어 이제 본인이 생각해서 사회관념상 해서는 안 될 것들 있죠. 그런 것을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명확히 생각합니다. 그 다음 날에 일할 거를 대비해서 어느 정도 특정 분은 잠을 자줘야 되고 특정 분으로 어느 정도 정신이 바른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이십 대 때는 아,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 자, 다섯 번째인가요?
차를 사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면 자동차를 산다는 건 그때 당시에는 현수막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서울 시내라든지 수도권 인근도 대부분 전철이나 버스를 타면 대중교통이 우리나라처럼 잘 발달된 나라가 없기 때문에 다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차를 사게 되면 어, 저는 이 분양하는 리듬이 깨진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면 어, 좋은 차를 사지 않습니까? 돈을 벌었어요. 예, 통장에 잔고가 쌓였단 말이에요. 이거를 아껴서 나중에 나눠 쓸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돈이 어느 정도 들어오면 차를 먼저 바꾸더군요. 제가 이십 년 본, 이십 년간 지켜본 결과 대부분 차를 먼저 바꿉니다. 예, 그러면 왜, 왜 그게 안 좋냐면 현수막을 걸던 사람들이 조그만 소형차에 현수막 걸던 사람들이 갑자기 중대형차 타잖아요. 그럼 현수막이 걸기 싫어집니다. 예. 자, 소형차 타던 사람들은 소형차 타던 습관들이 있어요. 어, 그런데 대형차를 타고 외제차를 타고 좋은 차를 타게 되면 거기에 맞는 신발을 신어야 되고 거기에 맞는 옷을 사야 되고 거기에 맞는 걸치고 행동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그런 차를 사면 현수막이 걸기 싫어집니다. 내가 이 차 타고 현수막 왜? 지금 통장에 잔고가 있는데. 그러면 그게 바로 분양의 리듬이 깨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 그 전까지 돈 잘 벌었던 게 차를 사고 나서 갑자기 안 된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런 경우 굉장히 제가 많이 봤는데요. 왜 안 되냐면 그 리듬이 깨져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소신이나 원칙들은 남들이 안 되는 걸 봐서 왜 안 되는지 이유를 파악해 볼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말한 일련의 몇 가지 원칙들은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그런 위험이나 안 좋은 곳에 빠지지 않도록 유의를 하면서 분양을 하셔야지 성공할 수가 있는 분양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게 마음가짐이지 않습니까? 아, 중독성 게임은 마음가짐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에, 확실한 아, 뿌리를 건져갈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요. 그러려고 하면 본인의 확실한 원칙을 정하면서 일을 해야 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